송병기 전 울산시 경제부시장의 땅 의혹도 나왔습니다. 오늘 한 조간신문이 보도한 건데요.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송병기 전 경제부시장이 울산시의 교통건설국장으로 있을 때 땅을 삽니다. 그런데 땅 사자마자 사 개월 뒤에 바로 코앞에 오십 미터 아파트를 짓도록 하는 계획이 승인됩니다. 굉장히 이례적이죠. 당시에 교통건설국장의 위치는 주택건설사업 인허가 업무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이번엔 경제부시장으로 있을 때 송병기 부시장이 산 땅 바로 옆에 사 차선 도로 계획이, 어, 확정이 되고 건설비가 이십억 원이 편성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육 개월 뒤 이 땅을 팝니다. 삼억 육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거뒀다라는 게 조선일보 보도 의혹입니다. 땅 볼까요? 자, 바로 앞에 이렇게 대규모 아파트는 들어섰고 오십 미터. 그리고 바로 옆에 사 차선 도로가 지나가게 된다. 건설비가 편성되고 저 땅을 팔고 시세 차익이 삼억 육천만 원이다. 김형주 의원님, 자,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걸 보니까 그야말로 땅 짓고 헤엄치기라고 하는 단어.
땅 짚고 헤엄치기다.
네. 사실은 인허가권을 가진 자가 계획을, 계획에 대한 뭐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계획의 결정권을 가지고 이미 작정을 해서 앞으로 이 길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고 그 주변에 땅을 사서 그와 같은 삼억이 넘는 시세 차익을 남겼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그 위법행위에 해당된다.
예.
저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지위가 있을 때.
네. 오히려 예를 들면 사실은 이해찬 뭐 전 총리님 같은 경우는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민원을 하다 보니까 많은 지역구 의원들이 그런 데 대한 변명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내가 계획했는데 그 안에 우리 집도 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관악구에 살다가 세종시에 살러 내려갔기 때문에 그게 뭐 땅을 통해서 수익을 벌려고 하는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데, 송병기 지금 전 부시장의 경우에는, 현 부시장입니까? 전 부시장의 경우에는 실제로 해당 그 국장 시절에 교통과 관련된 핵심 정보와 계획을 가지고 그런 투기를 했다 그러면 사실은 물론 지금 현재 어떤 그 뭐 칠억 이하 혹은 뭐 저기 저기 칠 년 이하의 징역형에 해당하는 그 법에 말하자면 해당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집니다만 매우 적절하지 못하고, 이거 이런 부분은 아마 지방자치라고 하는 그 영역 속에서 봤을 때 크게 뭐 다른 나라의 케이스를 봐서 서로 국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또 검찰, 국세청 모두가 이와 이해 당사자의 공직자에 대한 크로스 체크가 필요한 부분이 바로 저런 케이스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예. 예. 자, 이재민 기자, 송병기 전 울산시 경제부시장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이름인데 어떤 인물이고 이 땅이라는 게 참 그 묘한데 땅 사고 사 개월 뒤에 대단지 아파트 건립 계획이 승인될 확률, 그리고 땅 팔기 육 개월 전에 도로, 사 차선 도로가 뻥 뚫린다라는 건설 비용이 확정돼서 땅값이 오를 확률은 좀 얼마 정도입니까?
확률 계산하기 쉽지 않지만 일단 어, 송병기 전 부시장이 송철호 울산시장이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청와대가 개입한 것 아니냐. 그 사건의 핵심 피의자죠. 지금 어, 재판을 받고 있는데 결국 뭐 정책적으로 청와대 지원을 받았다. 그 다음에 뭐 민정에서 하명 수사를 통해서 뭐 김기현 전, 그러니까 당시 울산시장에 대한 어, 수사를 뭐 쉽게 수사를 위한 첩보를 제공했다. 차, 가장 먼저 제공한 사람이 지금 송병기 전 부시장 아니야. 이런 지금 의혹을 받고 있죠. 이제 그건 사실 이번 건과 별개의 문제인데 이번 관련해서 굉장히 주목해야 할 건 이런 겁니다. 엘지, 그러니까 엘에이치 사건에서 핵심이 뭐였냐면 개발 정보를 알고 그 인근에 땅을 사는 거였죠.
예.
그게 이제 투기였는데 지금 어, 송병기 전 시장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저희가 광양시장권도 있었지만 이건 본인의 땅을 두고 조금 전에 정혁진에서 말한 것처럼 인위적으로 입지를 좋게 만들어가는 거죠. 개발, 개발을 통해서 도로를 내고 옆에 아파트를 짓고 하는 통을 하면, 하면서 본인의 땅을, 땅의 가치를 높이는 건데 과연 땅 개발 정보를 알고 땅을 산 것, 자신의 땅을 중심으로 개발을 한 것, 어느 게 더 적극적인 투기행위죠?
음.
어느 게 더 행정권의 남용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 당연히 자신의 땅을 두고 그걸 옆을 개발해서 오히려 땅의 가치를 높였다. 이것이 훨씬 더 적극적이고 훨씬 행정권에 남용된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뭐 여권에서 투기 시에 뭐 그 투기의 이익을 다 몰수하겠다 얘기하는데 이런 적극적 투기행위야말로 정말로 제대로 엄벌해야 되지 않나. 물론 이제 앞으로 이 사실관계를 밝혀야 되고 지금 송병기 전 부시장은 절, 어, 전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전혀 본인이 뭐 땅에 있어서 그 도로, 어, 도로 어, 계획을 생긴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아파트 건설도 이제 무관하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사실관계를 밝혀야겠지만 이런 적극적 투기 행위가 있다 그러면 반드시 엄벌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청와대 울산 선거 개입 의혹의 핵심 피의자 중에 한 명인 송병기 전 울산 부시장은 이 의혹에 대해서 전혀 투기가 아니다. 그리고 투기 목적으로 도로가 난 것은 아니다라고 적극적으로 부인하고 있다라는 입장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정혁진 변호사께서 이해찬 전 대표 어, 전원주택 옆 인근에 있는 아이씨 나들목 이름, 연기 나들목과 관련돼서 뭐 연기 같은 거냐라고 논평을 하셨지만 그 지역, 정식 지역 이름이다라는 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